네, 이제 겨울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날이네요. 오늘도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 현장 차량들이 좀 많이 와 있고요. 세 팀이 현장에 투입이 됐습니다. 오늘 이 현장에 위아래층 두 군데 누수라서 만만치 않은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방 물 빼봐.
네, 지금 이중관 안에 배관이 터져가지고 CD관 안쪽에 물이 고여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 이중관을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고요. 아래층에 방금 누수가 있어가지고 오전 내내 이중관을 교체하는 공사를 했고, 또 위층도 이렇게 이중관이 누수가 돼가지고 또 2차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집이죠. 하루에 이제 위아래층 동시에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쪽에 온수 배관이 터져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.
좁아, 좁아.
여기서부터 땅속으로 묻혀가지고 뒤에 있는 분배기까지 가는 배관인데 중간에서 어디에 찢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연결된 이 부분의 배관, 네, 이 부분을 잡아 빼서 다시 삽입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이중관 누수. 중간에 뭐 꺾여 있으면은 이게 들어가지도 않고 뭐 찢어져 나오기도 하고 변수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 뺀 배관인데요. 여기다가 압력을 넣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이 꺾여가지고 어디야? 여기. 아, 여기. 아, 완전 실빵꾸네. 네, 이 부분이 실빵꾸가 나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. 여기 아래층인데 아래층은 이 샤워기에서 누수가 됐습니다. 이 부분으로 들어가서 중간에 이제 터졌는데 이 부분이 이렇게 삥 돌아가면 뒤에 분배가 있죠. 뒤로 돌아와서 뒤쪽에 발코니 안에 정공구가 있고요. 이 정공구 안쪽에 아이고 아이고, 네, 이렇게 배관이 있는데 이 보면 부부 샤워라고 써있죠. 샤워기 단독 라인입니다. 저 안쪽으로 들어가서 연결된 이 단독 배관이 중간에 꺾여 터진 거죠. 그 부분을 간신히 빼내서 새로운 배관으로 삽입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배관을 해서 공사를 완료한 케이스입니다. 밑에 층 공사가 좀 오래돼서 한참 동안 공사를 했고요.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공사라서 이 공사를 마친 다음에 이제 위에 층 지금 또 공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배관 연결이 잘 되었습니다. 연결 이후에 압력 검사를 진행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위아래층 다시 한번 압력 검사를 진행했는데 더 이상 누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공사는 아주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복구만 남았는데 피해 복구도 저희가 전문이기 때문에 원상 복구를 좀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마른 다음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